모두가 알다시피 고추는 열대지방 다년초 작물입니다만 우리나라에서는 더운 계절을 이용하여 일 년초로 재배하고 있습니다. 열대작물이 많지 생육 온도는 다른 작물보다는 많이 높습니다. 일반적인 온도는 다른 작물이 이십사, 오 도 정도라면 고추는 이십오 도 내지 이십팔 도 정도입니다. 물론 발아 및 육묘 기간에는 온도가 이보다 높고 개화 및 착과를 위해서 생식 성장을 유도할 때는 좀 더 낮는 것이 유리하겠죠. 육묘장에서 기른 고추 모종이 노지로 나가는 때는 남부지방은 사월 중하순, 중부지방은 오월 초중순경입니다. 당시 낮 온도는 이십 도 전후, 밤 온도는 십 도 전후입니다. 생육 적온과는 차이가 많지만 이때 모종을 내지 않으면 재배기간이 짧아 생산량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낮은 그래도 덜하지만 밤 온도와 생육 적온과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전문가의 얘기로는 최저 온도가 십 도 이하로 떨어지면 성장에 지장을 준다고 합니다. 최저 온도가 적어도 십오 도는 넘어야 한다고 합니다. 고추모를 정식한 지 언 한 달, 지금도 일기예보를 들어보면 최저 온도가 십 도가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추운 날 밤에는 동물 같으면 여러 번 비명이라도 질렀겠지만 말 못하는 식물이다 보니 혼자 참고 견뎠을 것입니다. 저도 남들이 이때 심으니 따라 심었지 이 성장 적온을 별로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우연히 노지에서 자란 고추가 얼마나 힘겹게 지내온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건 손바닥농장 고추 재배 하우스입니다. 삼 곱하기 육 미터, 모종이 삼십 포기도 안 들어가는 아주 작은 하우스입니다. 탄저병이 하도 몸살이 나서 중고 파이프 사서 직접 지으니 몇 푼 들지는 않았습니다. 농약을 치긴 합니다만 횟수를 줄이기 위해 아예 피난처를 마련하였습니다. 원래는 사월 이십일 동네 사람들이 이미 노지에 고추를 심는다는 얘기를 듣고 저는 하우스에 스물아홉 포기를 심었습니다. 비닐하우스라고 하지만 바깥과 하우스 안의 온도차는 낮에는 크나 햇빛이 없는 밤에는 일, 이 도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마늘 보온에 덮었던 부직포를 흠 파이프를 살 때 고물상에 얻었던 활대를 이용하여 터널을 만들어 그 안에 심었습니다. 남은 모종은 제가 사는 주택 골목 밭에 심고 일부는 손바닥 농장 한켠에 심었습니다. 정식할 고추는 첫 꽃이 핀 것이 알맞은데 맞는 것이 없어 아직 어린 것을 심었습니다. 오늘이 오월 십팔일 모종을 심은 지 약 한 달이 되어가는 시점입니다. 터널 밑의 고추와 노지 고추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아니, 이렇게 차이가 날 수가? 심기도 제가 심고 비교도 제가 하는데 믿기지 않았습니다. 각각 다른 곳에서 촬영한 사진으로는 확실한 비교가 될 수 없으니 노지 모종 중 가장 큰 놈을 뽑아 화분에 담아 직접 맞대어 보았습니다. 먼저 터널난 모종 중에 큰 놈과 맞대어 보았습니다. 터널한 고추 모종이 화면 속에 다 들지 못할 만큼 차이가 납니다. 이번에는 중간되는 놈과 맞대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맨 작은 놈과 맞대어 보았습니다. 터널 안의 모종에게 따로 영양제를 주지도 않았습니다. 며칠 늦었지만 이날 처음으로 웃비료를 주었습니다. 혹 어떤 이는 터널 안의 고추가 웃자라기만 난 것이 아니냐라고 반문할지 모릅니다. 이번에는 방아다리, 즉 분지수를 세어보았습니다. 농장 한켠에 심은 고추는 첫 분지가 겨우 보입니다. 모두 첫 분지만 보입니다. 주택 골목밭에 멀칭을 하고 심은 고추는 일 차 분지가 반, 이 차 분지가 반이었습니다. 참고로 도해진 주택의 기온은 손바닥 농장의 기온보다는 높습니다. 그러나 하우스 부직포 안보다는 낮습니다. 그에 비하여 하우스 내 부직포 안의 고추는 이 차 분지까지 난 포기도 몇 있습니다만 대부분 삼 차 분지까지 나 있습니다. 줄기의 굵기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같은 날 같은 모종을 서로 다른 환경에 심었다 하더라도 토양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객관적인 비교 데이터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더구나 농장 한켠에 심은 노지고추는 생육에 불리한 다른 환경 요인도 있을 수 있습니다. 각각 다른 곳에 심은 이 세 곳의 고추 생육 결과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것은 기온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온도가 낮은 밤 기온이 가장 큰 영향을 끼쳤을 것입니다.
이 비교는 처음부터 의도한 것이 아니라 우연히 발견한 것이며 어쩌면 우물 안 개구리처럼 저만 놀랍게 생각하고 있는 것일지 모릅니다. 고추뿐만 아니라 어떤 작물이라 할지라도 생육 적온에 잘 자란다는 것은 알지만 작은 온도 차이에 이렇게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줄은 몰랐습니다. 제가 측정해 본 결과로는 하우스와 외기의 최저기온 온도차는 일, 이 도, 부직포와는 이, 삼 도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 하우스 안 부직포의 고추는 도시주택의 고추와는 이, 삼 도, 농장 한 켠과는 사, 오 도 차이로 성장해온 셈입니다. 대수롭게 여기지 않았던 작은 온도차가 이렇게 큰 차이를 보일 줄은 몰랐습니다. 고추를 정식한 지 언 한 달이 된 오월 하순인 지금 연일 방송에서는 더운 날씨라고 떠들지만 최저기온은 십 도를 밑도는 곳도 밑돌 때도 많습니다. 설사 십일 도나 십이 도라 할지라도 고추가 자라는 데는 온도가 부족합니다. 평소에 듣기로는 노지의 부직포 재배는 일반 노지보다 칠 일에서 십 일 일찍 정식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지금 이 결과를 보건대 그 일주일이나 열흘의 격차와는 사뭇 다른 생산량 차이를 보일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더구나 여름 장마기 이후에 번성하는 탄저병 때문에 노지 재배에서는 모두 조기 수확을 모색하는 지금 그냥 지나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진에서 보듯 부직포를 핀 몇 개로 엉성하게 설치해 놓았는데도 하우스 영향 일, 이 도를 제하고 이, 삼 도 차이를 보였습니다. 꼼꼼하게 설치한다면 삼, 사 도 차이는 날 것입니다. 전문 농사이든 텃밭 농사이든 아무리 결과의 차이가 크더라도 재료비 투입과 일손을 생각하지 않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두께에 따라 다르지만 백색 부직포, 흔히 쓰는 사십 그램 폭 일 점 팔 미터, 길이 백 미터가 사만 원 전후 무료 배송으로 보이네요. 고추 이백오십여 포기 심을 양인데 정하게 사용하면 삼, 사 년은 써 보입니다. 낮에 온도가 올라가도 내부의 공기가 비닐 터널처럼 머물러 있지 않으니 걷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부직포 재배한 사람의 얘기로는 점적 테이프만 깔아두면 설치와 제거 외에는 오히려 다른 일손이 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처음 설치할 때 진딧물 방제 등 농약을 한번 치면 벗길 때까지 방제에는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설치 기간은 제가 경험한 바로는 외부 기온이 높아져 가고 우비로 등 관리가 필요할 때까지 약 한 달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작년까지는 비닐하우스에 그냥 정식을 하였는데 원래 우연히 마늘밭에 깔던 부직포가 있길래 설치하여 보았습니다. 내년부터는 의도적으로 부직포 터널을 설치하여 재배할 계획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